시청자 도베르마님 캐릭 컨설팅 한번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본캐가 어, 무국이시죠? 일단 자작이신데 투력이 이만 팔백이에요. 이만 팔백이에요. 이걸 한번 봐주세요. 근데 님들 이만 팔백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겉으로는 뭐 특정 이백십일, 이백십일 봐, 봐, 봐볼게요. 이상한 점을 찾아보세요. 이상한 점을 찾아보세요. <laughs>
누아르.
방금 끝났대. 완성했대. 어. <laughs> 제 거요? <laughs> 난 씨발. 아, 진짜 나 뭐 한 거야 지금까지. 어? 나는 근데 강화를 안 했어요 거의. 난 강화를 거의 안 하고 이 악세 강화, 흑정, 그리고 균돌, 어 균돌, 그 다음에 토벌. 아니 원래 근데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거예요 원래.
머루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이분은 일단 어 베이스가 좀 약하시대요. 강화를 그래도 많이 하셨는데 균돌 팔십육. <laughs> 자, 그리고 약간 오게티가 있어. 여기 보시면 빨코가 이 다른 애들은 다 백이십인데 빨코가 이런 게 하던 토벌 처음 나올 때 실수하셨구만. 보니까 이거 실수하셨구만 이거. 어 딱 실수했네 보니까 지금. 와, 근데 이게 어 빨코 겁나 패셨네. 이게 그러니까 팔 강을 하신 이유가, 자 일단 스토리가 어떻게 되냐면 어 스토리가 어떻게 되냐면 주무기랑 보조무기가 원트래요.
누아르 꼬마 피 미지카게님 추천 감사합니다.
팔 강이 태가 원트래. 주무기가 주무기랑 보조무기가. 그래가지고 이제 원, 원트에 떠가지고 거기가 계기가 돼서 나머지는 근데 고에서 진짜 많이 깨졌대. 어 미정님 어서오세요. 이게 근데 그러니까 얘가 고가 고에서 태가한테 많이 깨졌대. 방어구나 방어구는. 근데 주무기랑 보조무기가 원트에 돼가지고 그게 계기가 돼서 어 이제 이렇게 도전하다가 오늘 완성하셨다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일단 오, 완성을 하셨다고 합니다. 테셋을. 아마 하스라에서는 테셋이 몇 명 없어요. 어 제가 알기로도 몇 명 없어.
초보라이언님 추천 감사합니다.
용구 형님이 테셋이면서 이제 유무 유가부수로 이제 됐고, 아마 그 각건달님이 아마 또 테셋이겠죠? 그쵸? 음. 장비 강화는 정복자 <laughs> 군주급이지.
어, 잠깐만. 전투력 구성 보면 여기 보면 장비 그 있지 않나요? 장비 장착. <laughs> 삼백사십구가 높은데요? 내가 장비 장착이 이게 그거잖아. 삼천칠백구십구. 와, 나랑 사백 차이 나노 장비가. 어? 이런 이씨. 잠깐만. 아, 이건 초밥을 해서 그런가? 삼천, 아니다. 어, 이백이나 거의 백팔십이 나네요. 백팔십. 어, 백팔십. 아무튼간 그래서 팔 셋을 완성한 상태고, 이분은 일단 이제는 자, 강화는 진짜 그냥 거들떠도 안 봐도 돼. 어, 근데 굳이 강화를 한다면 이제 반란 세팅, 아, 반란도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반란도 그냥 일단 가볍게 하지, 할 거면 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유는 구, 반란을 고를 띄워도요, 팔 셋이랑 비교하면 팔 셋이 더 좋아요. 어, 팔 셋이 더 좋아요. 와, 테슬라고 발크스 남네. 이게 애매한 게 뭐냐면 반란 하나를 바꾸면 팔 강 공명이 깨진단 말이야. 깨져가지고 오히려 그럴 거면 반란 강화 안 하는 게 나아. 어, 반란 강화 하지 말고 부캐도 다 하셨으니까 빼고, 재활을 이제 악세 강화랑 악세 강화 투자하시고, 뭐 토템 모이면 모이는 대로 이제 그 칠 강 도전 계속 하시고, 그다음 유물도 계속 이제 넣으실, 넣으실 테니까 유물도 계속 하고, 뭐 초합도 계속 하고. 그러니까 이제 어, 과금 쪽을 하신다면 강화 패키지는 이제 질르지 마시고, 강화, 혹시 강화 돌파, 아, 이론을 다 질렀네. 이 과금 할 돈으로, 어, 이거 과금 할 돈으로 여기 보시면, 어, 어진 있잖아요. 어진. 어진 이거 어진이랑 그 다음에 어, 여기 발렌타인 선물 상자 이것도 괜찮고, 아니면 또 입장권 선물 상자 이것도 괜찮아요. 입장권 상자. 어진이랑 입장권만 사서 베이스적인 거 다 챙겨도 균돌랩이나 제노베바 계속 해서 챙겨도 이제 떡상 더 하실 거야. 어, 솔직히 말하면 장비 강화가, 어, 장비 강화가, 어, 장비 강화가 솔직히 차이가 많이 나긴 하는데, 좀 이제 약간 베이, 균돌이나 흑정이나 토벌지식이랑 비교를 하면 팔 강을 드는 노력에 비해서 많이 차이가 나는 건 아니야, 냉정하게. 근데 나중에는 결국 위에 윗사람들은 비슷한 사람들끼리 비슷하단 말이야. 흑정이랑 이제 토벌이랑 균돌이 비슷비슷할 거야. 근데 거기서 나뉘는 게 이제 차이 나는 게 장비죠. 장비 강화 쪽이 이제 차이 나는 거죠. 그쵸? 어. 라면에 상화를 넣은 거지. <laughs> 그니까 투력이 너무 오르는 게 적죠. 그쵸? 그래서 일단 이렇게 근데 팔 강을 하셨다는 것 자체가 메리트가 엄청나게 좋은 거니까, 어, 좋으시다는 거니까, 앞으로는 이제 과금 쪽은 어진이나 뭐 아까 입장권 상자 이런 거 이제 토벌 아마 토벌 관련 패키지나 이런 것만 해서, 어, 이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뭐 보시면 진짜 오 근데 잘생겼다. 어 잘생겼다. 무욱이 잘생겼어. 음. 와, 테셋으로 투기장 한번 하라고? <laughs> 무욱 한번 해볼까요? 근데 일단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정도까지만. 어, 이 정도까지만. 엄청 잘하셨어요, 진짜. 와, 근데 이게 이런 분은 또 처음 보네. 음, 룬 한번 볼게요. 어, 룬도 심연 두 개? 오, 괜찮네. 어, 룬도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하죠. 투기장 이게 잡힐라나? 잡혔다. 헬기도 오시면 퇴장비, 아! <laughs> 네, 달인이 어서오세요. <laughs> 아, 네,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아, 나 이거 다 까먹었다. 아, 다 까먹었다, 이거. 어? 어. 잠깐만, 이거 스킬 다 까먹었어요. 이거는, 이거는 빼자. 음, 빼자. 스킬 다 까먹어서, 음, 이걸 빼. <laughs> 아무튼간, 어, 테스 축하드립니다. 예, 이거 진짜 전섭에서 몇 명 없어요, 테셋이. 몇 명 없기 때문에, 일단 그, 베이스적인 것만, 어, 저기, <laughs> 베이스적인 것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와, 근데 이게 참 별의별 사람도 다 있어, 보면. 어, 하다 보면, 하다 보다 보면. 이 정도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오케이. 어우, 뭐야.